오늘은 헤어졌다가 다시 사랑을 하는 방법에 대하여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갑자기 이별하거나 고통스럽게 이혼을 하게 되면 누군가와 다시 사랑에 빠지기는 쉽지 않다. 특히 돌싱들은 더더욱 그렇다. 지난 일을 잊고 새로운 연인을 만나기 위해 우리는 지난 추억들을 건강하게 정리해야 한다. 역시 힘들고 시간이 걸리는 일이지만 말이다. 1. 지난 일들을 받아들여라. 그렇다. 지난 과거는 이제 그만 놓아줘라. 흐르는 물에 지난 상처와 아픔을 흘려보내듯 말이다. 시간이 해결해주지 않는 이별의 상처는 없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지난 상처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제자리를 맴돌고 있다. 사랑했던 기억을 잊으라는 말은 아니다. 그저 이제 놓아주라는 이야기다. 지난 일에 연연하지 말고 당신 자신과 헤어진 연인을 이제 그만 용서해야 한다. 자연스럽게 사랑이 찾아올 것이다. 2. 헤어진 사람과의 관계를 생각해보라. 지난 사랑을 다시 생각해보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다. 때로는 고통스럽고 때로는 스스로를 원망할 수도 있다. 하지만 헤어진 사람과의 관계를 잘 돌아보면 많은 교훈을 얻을 수 있다. 세상에 일방적으로 한 사람에게 문제가 있을 수는 없다. 제3자의 입장에서 다시 생각해보면 자신에게 어울리는 진정한 인연이 어떤 사람인지 깨닫게 될 것이다. 스스로도 알고 있다. 헤어진 사람이 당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3. 먼저 당신부터 사랑하라. 만약 당신이 이별을 통보받았다면 큰 상처를 받았을 것이다. 아마 자존감이 흔들리는 경험이었을 것이다. 다시 사랑을 시작하는 지름길은 당신 스스로를 사랑하는 것이다. 자신의 감정과 평소 좋아하던 취미는 물론이고 하는 일에 더 자부심을 가져야 할 것이다. 삶의 비전에 대한 고민도 깊이 해보는 기회로 삼으면 좋겠다. 4. 사랑하면 이별할 수도 있다. 이별이 없는 사랑이 과연 있을까? 사랑을 하다 보면 이별도 할 수 있다. 그렇다. 사랑은 상처를 주고 고통스럽게 끝날 수도 있는 것. 하지만 그렇다고 당신의 마음의 벽을 치고 새로운 인연을 외면하고 살고 싶은가? 관계는 실패할 수 있지만 인간은 평생 사랑을 갈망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 완벽한 사랑도 완벽한 인연도 없다. 5. 천천히 가라. 마음의 여유가 필요할 것이다. 실패한 관계로 인해 당신의 마음은 크게 상처받았을 것이다. 누구나 마찬가지다. 사랑이 끝난 이후 어두운 터널의 끝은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천천히 한 걸음씩 제자리를 찾아가라. 빠르지 않아도 된다. 시간이 걸리겠지만 아픈 상처는 치유되고 다시 사랑을 하고 싶어질 것이다.
6. 싱글을 즐겨라. 다시 싱글이 된 것을 자축해보자. 독신으로 산다는 즐거움을 마음껏 누려보는 것이다. 파트너가 없다는 것은 반대로 엄청난 자유를 누릴 수 있다. 새로운 이성도 만나보고 가족과 친구들과 소중한 추억을 쌓을 수 있다. 그동안 연애 때문에 충분한 시간이 없었을 것이다. 이제 충분한 여유 시간과 자유가 있다. 즐겨라. 이 시간에 가족과 친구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될 것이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